민수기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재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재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 없는 순냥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힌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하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안식일에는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흰이요 순양한 마리에 3분의 1 흰이요 어린 양한 마리의 4분의 1흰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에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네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6월 절이며, 또그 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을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를 드리고, 어린양 일곱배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일 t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음을을리리상상제제와 그 전제 제 외에 릴릴이이일일째째에에성회회 모일 일이이아아일일하 하지 말이이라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드릴 것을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